안녕하세요. 스마일정쌤입니다. 저희 수업을 듣고 질문을 해주신 분이 계세요. 파워포인트 화면이 분할되어 있다고요. 이것은 레이아웃을 편리하게 하는 눈금선과 안내선입니다. 눈금선과 안내선은 깔끔한 레이아웃을 도와주는 선이에요. 눈금선은 간격이 좁기 때문에 디테일한 레이아웃에 사용되고요. 안내선은요, 음, 전체적인 레이아웃에서 사용된답니다. 자, 어디에서 설정하는지 볼게요. 저는 벌써 이렇게 <laughs> 보기 메뉴에 들어와 있는데요. 보기에서 보면 눈금선과 안내선이 있어요. 자, 눈금선은 이렇게 지금 작은 간격의 선이 눈금선이고요. 안내선은 이렇게 중앙에 세로, 그 다음에 가로로 되어 있는 게 안내선입니다. 자, 눈금선을 먼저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눈금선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요, 눈금 및 안내선이 있어요. 이걸 더블 클릭하면 우리가 개체를 눈금에 맞춰 이동, 이걸 누르면 우리가 사각형이나 이런 도형들을 이동할 때 자석처럼 딱 달라붙어서 되, 되게 이동하기 너무 좋고요. 그리고 간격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간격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간격이 좀 바뀐 거 보이시나요? 자, 그리고 우리 안내선을 한번 볼게요. 안내선은 이렇게 중앙에 있고요. 우리가 이걸 컨트롤 누르면서 드래그를 하면 복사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것도 우리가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 색도 바꿀 수가 있고요. 삭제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신이 편한 방법대로 우리 눈금선과 안내선을 이용해서 도형을 이동하고 배치할 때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스마일 정쌤이었습니다.